이거 항명 아닙니까? 공무원이?
파주시의회 제2차 정례회 제8차 자치행정위원회 개회를 선포합니다.
직원들 부당 해고하고, 그죠? 그다음에 노조 탄압을 하고 시간외 근무 부당 지시하고 부당 수령하고 불법 CCTV 설치 등, 또 성희롱은 또 고용부에 고발되는 상태잖아요. 그런 부분이 이게 돼서 이렇게 지금 민주시민센터가 원래 목적과는 달리 지금 경기도에서 지금 첫 번째로 저기 파주시가 열정적으로 이걸 지금 시작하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 이런 일이 발생을 해서 지금 굉장히 안타까운 심정입니다. 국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제 뭐 그 성희롱 문제도 지금 고용노동부에 조사 중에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불법 CCTV 설치에 대해서는 지금 이제 한국인터넷진흥원에서 저희가 이제 고발 의뢰해서 지금 조사 중에 있기 때문에 그 결과 등도 보고 좀 저희가 지금 자체적으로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어떻게 조치를 해야 될지 좀 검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민주시민이라는 그 이름에 맞지 않게 지금 굉장히 역행을 하고 있잖아요. 반대로 나가고 있잖아요.
뭐 여러 가지 이제 금년도에 그 일련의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여기서 뭐 좀 답변 드리기는 곤란하지만 저희 자체적으로도 지금 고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파주시도 반감만 하시지 마시고 이제는 깊이 들어가셔서 빨리 저렇게 해결을 하셔야지 다른 시민들이 모르는 사람들도 저렇게 되면 파주 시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그 센터장이 했던 해고의 권한이 있습니까?
그거는 좀 위법 소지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부당 해고로 판정이 됐잖아요.
네.
예. 그러면 그 센터장 그 저기 부당 해고란 당사자에 대한 어떤 시에서 어떤 조치는 있었습니까?
아직까지 조치는 없었습니다.
또 CCTV 설치 부분에 대해서 좀 뭐 계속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 CCTV는 이제 그 저희 그 우리 그 위탁금 중예산으로 이제 사용을 했었는데 저희가 시에 이제 동의를 받지 않고 설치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불법으로 설치한 부분이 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불법으로 설치했고 거기 그 센터장하고 그 이제 알바하는 직원만 휴대폰 내부로 볼 수 있게 하고 사무국장은 그 앱을 깔아주지 않았습니다.
네. 네.
그 부분이 잘못된 부분이 있고, 그리고 만약에 이제 CCTV 설치는 노사 간의 그 협의가 됐어야 되는데 그 사무국장의 동의를 받지 않은 부분에 대한 것은 잘못했습니다.
네. 그럼 시에서 판단하기는 이게 잘못된 상황으로 지금 판단하신 거죠?
네, 잘못했습니다.
네.
그거는요.
그럼 거기에 대한 조치는 어떻게?
그거는 뭐 거기 센터에서도 그건 잘못을 또 시인했었고요.
네. 그럼 그 어떻게 조치하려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그 이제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 이제 그 CCTV 건하고 또 성희롱 건하고 지금 면밀히 저희 그 평생학습과에서 검토해서 지금 어떻게 조치를 해야 될지 지금 뭐 과장하고 팀장하고 지금 협의 중에 있습니다.
네. 네, 그 결과가 가급적이면 예산안 심의가 끝나기 전에 12월 15일 전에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많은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네, 이상입니다.